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좀 좁게 나왔어요.
오늘 근데 오늘 저희가 왕가탕후루를 갔는데 진짜 진짜 많은 탕후루가 있어요.
탕, 탕으로 떨어뜨렸어요. 네, 그 중에서 딸기랑 사파이어가 있길래 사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근데 샤인머스켓이랑 나연이야, 나연이는 블랙 사파이어 없고 제가 블랙 사파이어 남았는데 얘는 블랙 사파이어 먹고요.
맛있겠어요.
차 안에서 저는 샤인머스켓이랑 귤 먹었어요.
와, 맛있겠죠.
샤머귤.
와, 맛있겠어요.
근데 제게 좀 더 많이 사가지고.
자, 에이에스엠알 조용히 하세요. 소리를 바뀌세요.
귤 키가 말아야.
음,
아, 이거 먹고 싶은데 어딨지? 버리는 거야.
음,
어, 잠깐만. 버릴 것들 좀 분류.
음.
버릴 것들 분류. 버릴 것들 겁나 많네.
어, 나 그때 종이컵 좀 주라. 맞다.
어, 이거 좀 더럽게 많네.
아니, 그럴 수도 있죠. 왜, 왜 하는 걸 왜 빼고 하세요? 아우, 진짜 더러운 손님이구만. 아우, 진짜 더러운 손님. 아우.
줄래?
아니, 진짜 진짜 더럽게 먹고요. 전 진짜 진짜 한번 깨끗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얘는 진짜 죽어보고요.
아, 올리고, 됐고요.
딸기탕후루가 근데 냉동이 아니었어요.
음, 음,
진짜 맛있었어요. 작지만. 작은 게 단점.
음, 음,
나은 나연이한테 작은 건 용납할 수 없다. 장난임. 장난이에요. 우와, 딸기탕후루 이것 봐봐요. 광빛 나요. 딸탕이 근데 맛있더라요. 딸기탕후루. 여러분 딸기탕후루 있으면 추천이에요.
맛있다.
냉동이 아닌 거길 원해요. 저 냉동 아닌 거 찾았어요. 에이에스엠알 할 거니까 손 이어폰 끼고 들으시면 더 좋을 거예요. 자, 시, 시, 시작.
음, 맛있다. 빨리 먹으세요. 손님이 안녕됩니다. 안녕.
너무 맛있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 먹었습니다.
음. 음.
맛있다. 아직 하나 더 남아있어요. 내 동생이 차에서 먹었는데, 내 동생, 제 동생이 차에서 먹었는데 엄청 맛있대요. 얼마나 맛있길래 호들갑이야. 얼마나 맛있길래 호들갑까지 떠는지 봐봅시다. 사파이어예요, 이번에는. 사파이어. 짜잔. 블랙 사파이어. 짠, 블랙 사파이어. 개맛있어 보이네. 얘가 개맛있어 보여요. 응? 짠. 순대인가? 음! 잠깐만요. 왜? 나연이가 생새우를 만지고 있더라고요. 맛이 보통이네. 블랙 사파이어 맛보길 잘했네. 음.
새우 무섭지?
음.
왜요? 저 불렀어요? 안 불렀죠? 나은님 안 불렀죠?
네.
네.
한 입 먹을래?
아, 아니에요.
하나를!
아니, 괜찮아요. 방금 먹어서 괜찮아요.
좀 질리긴 하다, 이거.
그렇죠?
너무 맛있다. 존맛탱. 안녕.